대파는 가운데를 반으로 가르고 두꺼운 심지 부분은 제거해줍니다. 그런 다음 적당한 길이로 자르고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썰은 대파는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서 매운맛을 빼줍니다. 십 분 뒤 물에 헹궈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. 팔팔 끓는 물에 깨끗하게 씻은 콩나물 삼백 그램을 넣고 뚜껑을 열고 삼 분 정도 삶아주세요. 아삭하게 삶아진 콩나물은 건져서 찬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해줍니다. 믹싱볼에 콩나물 삼백 그램, 파채 백 그램을 넣어주고 고춧가루 한 큰술 반, 진간장 두 큰술, 설탕 한 큰술, 매실액 두 큰술, 식초 세 큰술, 맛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, 참기름 한 큰술 반, 통깨 한 큰술을 넣어 조물조물 버무려줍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